자, 오늘은 점화플러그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화 플러그는 그냥 뭐 예방정비 차원에서 교체하는 겁니다. 중고차를 샀으니까 그냥 뭐 이것저것 하고 싶은 뭐 그런 마음이죠. 자, 위에 커버를 이렇게 벗겨줄게요. 커버는 뭐 얘 차 같은 경우는 그냥 뜯으면 바로 뜯깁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점화 코일이 4개가 있죠. 4기통이란 얘기입니다. 요거를 뽑아줄게요. 점화 코일에 연결되어 있는 잭의 이렇게 락 부분을 일자대로 젖혀줍니다. 저걸 안 빼고 그냥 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 저거를 꼭 젖혀주셔야 이렇게 잭이 빠집니다. 자, 점화 코일 옆에 있는 육각 10mm 육각 볼트를 풀어주시고요. 그리고 나머지들도 쭉쭉 풀어줍니다. 이렇게 4기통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업하기 쉽습니다. 6기통차는 요거 하려면 뭐 서지탱크를 탈거를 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풀 게 많은데 4기통차는 그냥 하시면 돼요. 자, 순정부품 플러그 25,000원 주고 샀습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. 자, 16mm 소켓이 필요하고요. 뭐 현대기아차 관련해서 막 뭐 욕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현실적으로 그래요. 부품이 싸요. 그래서 뭐 중고차를 사시면 이런 차를 사서 부품이 저렴하니까 그냥 뭐 간단한 것들은 본인이 직접 수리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점화 플러그를 뽑아봤는데 이렇게 점화 플러그를 뽑았을 때 플러그에 뭐 물기 같은 촉촉하게 젖어 있다거나 아니면 끓음이 많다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엔진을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지만 지금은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. 사실 저 정도 플러그 상태면 교체를 안 해도 되는 상태입니다. 근데 아무래도 LPG 차다 보니까 엔진 열이 조금 가솔린 차보다는 엔진 열이 조금 높습니다. 그래서 고착되는 경우도 있어서 이렇게 예방정비 차원에서 부품값도 싸니까 그냥 한번 해보는 거죠. 뭐 그딴 정비 그렇습니다. 상태 괜찮죠? 자, 이런 모양이고요. 자, 플러그를 이제 뭐 빼는 건 다 뺐고 조립을 할 건데 이렇게 저는 anti-seize를 발라줄게요. 요거는 고착 방지제입니다. 점화플러그 고착 방지제 바르면 이렇게 되고요. 고착 방지제 바른 이유는 저를 위해서가 아니에요. 다음 차주를 위해서. 다음에 플러그 교환하실 때 좀 편하게 하시라고 발라주는 겁니다. 그리고 점화플러그를 보시면 이렇게 점화 spark plug gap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0.6, 0.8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뭐냐면 점화플러그 저 사이에 촉과 기역자 꺾인 저 사이에 간극을 말하는 겁니다. 이렇게 갈수록 옆면이 두꺼워지죠.
저게 지금 요 LF 소나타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점화플러그 간극은 0.7에서 0.8mm 사이에 오면 됩니다. 이렇게 넣어보면 한 0.75 요 정도 되겠죠. 뭐 순정 점화플러그를 사시면 대부분 다 맞습니다만 모비스 정품 말고 다른 플러그 사시면 정말 간혹 가다가 저 갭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이런 거 하나쯤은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. 간극 확인했고 고착 방지제 발라고 이제 뭐다 끼워주시면 끝이에요. 굉장히 쉽죠. 요거는 뭐 요 소나타 같은 요런 4기통차들 딱히 플러그를 교환할 때 다른 걸 탈거를 안 해도 되는 뭐 요딴 차들은 사실 작업 시간은 10분 안쪽입니다. 실제로 굉장히 간단한 작업이죠. 비용도 저렴하고. 그래서 뭐 요 작업은 뭐 영상을 봤다고 무조건 내 차도 저거 해봐야지 하지 마시고, 뭐 중고차를 사셨다거나 아니면 뭐 새 차를 사셨는데 연식이 조금 오래돼서 뭔가 내 차에 뭔가 조금 해주고 싶어 하면은 요런 행위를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저렇게 해서 얘도 토크 값이 있습니다. 토크 값은 1.5에서 2.5kg force meter로 잠궈 주시면 되고요. 토크렌치가 있는 게 가장 낫죠. 이렇게 토크렌치가 없으면 처음 풀 때 그 느낌을 기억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아니면 요 손으로 최대한 잠그시고 이렇게 90도 한번 가시고 그 다음에 90도 두 번 가시고 그 다음에 가서 조금 더 가서 약간 힘들어간다 싶을 때 딱 멈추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끝이고, 요거는 점화 코일입니다. 점화 코일이 하는 역할은 차체에 흐르는 12V 전기죠. 차는 기본적으로 승용차 같은 경우는 12V 전기를 뭐 15,000V, 20,000V 이렇게 승압을 시켜서 점화 플러그에 넣어주는 승압기입니다. 승압기. 그리고 점화 코일에 저렇게 고무 패킹 부분 있죠. 저 말이 무슨 말이냐? 저 부분으로는 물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. 뭐 엔진룸을 물 청소를 해도 된다, 하면 안 된다. 뭐 물을 뭐 이렇게 붓는 사람도 있고 하시는데 괜찮겠죠. 그때는, 그때 당시는 괜찮아요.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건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. 그리고 엔진룸 세차는 굳이 <laughs> 하실 필요는 없다. 엔진룸 세차는 안 하셔도 차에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점화플러그 교체 작업은 끝입니다. 이렇게 시동을 걸어 보시고 뭔가 잘못됐으면 뭐 엔진 체크불이 뜨는가 하니까 별다른 게 없으면 작업을 잘 하신 겁니다. 이렇게 커버를 씌워주시고, 자, 오늘 영상은 정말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